우선 꾸준히 홈핏을 하다 보니까 운동하는 습관이 진짜 많이 잡힌 것 같아요. 제일 중요한 폭식하는 식습관 또한 진짜 변하게 된 것 같고, 특히나 몸이 가벼워지면서부터 제가 옷 사이즈가 바뀌고 자신감도 더 생긴 것 같아요. 회사도 다니고 있고 귀여운 또 여섯 살 아이들도 <laughs> 키우고 있는 김지홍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즘 대세인 거는 다 해보고 싶어가지고 홈핏으로 제가 운동을 또 열심히 해서 바디 프로필도 도전해본 서른세 살 워킹맘입니다. 홈핏을 시작한 초반에는 제가 운동을 하면서도 바디 프로필은 저랑은 완전 다른 세상이라고 생각했어요. 음, 그런데 그 운동하면서부터 제가 눈바디 사진을 찍기 시작했는데 또 꾸준히 운동을 하다 보니까 변화가 조금씩 보이긴 시작하더라고요. 작년에 신랑이 먼저 바디 프로필에 도전하게 되었고, 또 스튜디오에서 촬영하는 거를 보니까 저도 좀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저도 감량을 하고 난 후에 또 바디 프로필 예약을 진행해보게 되었어요. 어, 홈트로 운동 영상 보면서 제가 혼자 운동을 가끔씩 했었는데 코치님이 직접 집으로 오셔서 자세를 하나하나 잡아주시면서 그렇게 운동을 하니까 확실히 그냥 혼자 유튜브 영상 보면서 따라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를 데리고 또 집에 있다 보니까 헬스장에 가는 거는 전혀 꿈도 못 꿨는데 집에서 또 이렇게 코치님의 지도를 받으면서 운동을 하니까 오히려 운동을 하고 나면은 진짜 리프레시가 되는 기분이었어요. 어, 우선 꾸준히 홈핏을 하다 보니까 운동하는 습관이 진짜 많이 잡힌 것 같아요. 홈핏 코치님이 오시는 날 외에는 또 숙제 내주신 것 위주로 제가 운동을 하기도 했거든요. 바디 프로필 예약 전까지는 제가 크게 식단을 하지 않았는데 바디라인은 물론 또 몸무게 변화도 조금씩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그 폭식하는 식습관 또한 진짜 변하게 된 것 같고, 또 특히나 몸이 가벼워지면서부터 제가 옷 사이즈가 바뀌고 자신감도 더 생긴 것 같아요. 어, 보통 바디 프로필 준비하시는 분들 보면은 식단이 제일 힘들었다고 하는데 저는 그 식단보다는 운동할 시간을 확보하는 게 진짜 진짜 힘들었어요. 홈핏 코치님이 오시는 시간 외에 그 혼자 운동을 할 때에는 또 퇴근하고 와서 아이를 재워놓고 <laughs> 운동을 해야 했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부족한 느낌이었어요.
야, 운동할 때 잘 적었네.
어. <laughs> 어, 촬영 일정이 또 다가올 때쯤에는 회사 일도 너무 바빠져가지고 제가 야근도 잦아지고 하다 보니 자, 잠이 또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무슨 회사에?
음, 아무래도 비용이 들어가고 또 <laughs> 집에 감시자인 저희 아이와 <laughs> 신랑이 있다 보니까 꾸준히 좀 하게 된 것 같아요.
우리 아빠는 홈피테다.
<laughs> 가족들한테도 또 그렇고 회사분들한테도 그렇고 주위 분들이 바디 프로필 찍는 거를 또 알게 된 이상 제대로 해보자 라는 또 생각이 들었거든요. 운동 시간이 부족하든 또 어쨌든 저한테 주어진 환경 안에서 또 노력은 해보자 싶어가지고 식단도 해보고 또 운동도 하고 제 선에서 또 최선은 다 한 것 같아요. 원래 또 먹는 것도 좀 좋아하고 식단마저 <laughs> 그리고 운동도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런지 어, 비교적 준비 과정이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 나를 위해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홈핏. 다이어트나 건강관리든 고민 중이시라면 일단 한번 시작해보세요. <laughs>